왜 이렇게 낮아 이거? 이거 너무 낮게 쏘는데? 왜 이렇게 낮지? 어? 아니, 시작이라서 그러나 봐. 원래 높게 쏘는데. 시작이라서 낮게 쏘나 봐 이게 지금. 우와! 우와.
연기 아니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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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쩐지 이쪽에 약간 한적한 이유가 있었네.
지금 스페인 사람들 쏘는 거야?
어.
그럼 우리도 이따가 쏘는 거야?
어.
몇 개 주는데? 나 쏘는 법도 몰라.
우와.
아, 나 못 쏠 것 같아.
우와.
무서워 죽겠네.
아니야, 우리가 쏘는 게 아니라 쏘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서 사람들이 쏘는 거 우리도 가야 한대나. 아빠, 우리도 함께 쏘는 거야? 우리도 한국 나오면 저기 쏘는 거야?
순서대로 할 거야, 순서대로.
왜? 우리도 해요?
어. 스페인하고 네덜란드하고 우리나라하고 그럴걸?
아니, 우리가 쏘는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가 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니잖아.
뭐야?
우리가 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지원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이
우와. 저걸 봐, 저걸 봐, 지금. 와.
영주야, 여기가 잘 보인다. 이쪽에.
찍어줘요.
여기 와봐.
아, 시끄러워요. 다리가.
안 보여 죽겠네.
아니, 라면을 불겠는데, 라면?
<laughs>
아, 내 라면.
아니, 엄마가 다 먹고 있어, 왜? 우리한테 뭐 잘 먹으라면서.
너네 안 먹어서 쏠까봐.
승현이 그거 찍지 마. 그냥 봐, 그냥 봐. 어? 찍지 마, 그냥 봐. 보는 게 중요한 거야.
그냥 보고 이따가 제일 예쁜 거 할 때 한번 찍어.
어.
되게 많이 해, 이거.
어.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우선 라면 먹어. 이따 한참 해, 이거. 어?
응.
스톱해, 스톱, 스톱.
같이 있어.
라면부터 먹어.
맞지?
저거 봐봐. 와, 예쁘다.
아니, 나무만 없으면 보이겠네.
나무 때문에.
나무 때문에 가려가지고.
그냥 나무를 싹 다 베어버릴까? 망치 어딨냐, 망치.
진짜.
아, 도끼가 필요하구나.
우와, 이제 높게 한다, 높게 한다, 높게 한다.
와.
와, 높게 한다. 우와.
대박! 영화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모기가 물고 있었어요.
오, 난리가 났어, 난리가.
와우.
끝났다.
야, 오뎅 빼서 빼놔.
끝!
스페인이 먼저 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몇 번째예요?
와, 이것도 높다.
오! 아니, 사람들 왜 여기로 지나가?
화면에 담기는 것보다 앞에 그냥 보는 게 더 멋있어, 더 예뻐.
더 예뻐. 뭐, 하지 말고 그냥 봐.
영주야. 응. 찍지 마, 찍지 마. 우와. 눈으로 그냥 봐, 그냥 이런 거.
더 많이 나와.
보고 있는데?
빨리 먹고.
우와. 우와. 우와.
난리가 나네.
한 번 더 보고 없어져요, 그럼 또.
<laughs> 또.
지금 몇 천만 원. 몇 날라가.
아, 근데 아, 그래. 저거를 위해서 돈이 날리는 것도 좀 아깝네.
저쪽, 그 잔디 쪽으로 가 또, 어? 흘려. 꼬챙이 갖고 왔으니까. 애들 라면에다가 오뎅 넣어줘. 어, 오뎅을 라면에다 넣어줘.
넣어줄게, 영주야, 오뎅.
우와, 색깔 봐. 정열의 스페인.
아, 스페인 아직도 해요?
어. 나라당 한 30불은 할걸?
아, 저 나무 좀 없었으면 좋겠네.
저 사람들 잘 쏜다.
우와.
저런 것도 다 준비해요?
어?
그 사람들이 준비해서 연습해요?
앉아, 앉아, 앉아.
연습하고 저거.